응. 안 보이지? 요 시범하는 거 좀 보고 싶어?
어, 맞아요.
어, 시범하는 거 한번 보면 좋은데.
어, 네네, 보세요.
아니, 아니, 수연이가.
아, 감기 걸릴까봐요.
아, 어.
찬바람 쐬면.
<laughs> 아니, 뭐 아저씨들 되게 잘하는데, 보면, 한번 보고, 보, 보면 좋은데, 살짝 가서 봐도 사람도 안 올 것 같은데.
선생님, 뭐, 마스크 쓰고 볼까?
어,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어.
마스크 안 쓰고.
음.
육이오는 그렇게 벼락처럼 닥쳐왔다.
음.
아, 되돌릴 수 없는 슬픔은.
안 된대요.
어, 네. 그냥 저희가 여기에서만 볼게요. 아, 왜냐면 경우가 있어서.
어, 그러기 가서, 어, 수연이가 보고 싶어 하니까 뒤쪽에 가.
어, 네, 뒤쪽에서 보고 올게요. 네.
하나 바로 지원하겠습니다.
음.
천사로 이동해드리겠습니다.
잘 봤지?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 안, 안 그래도 영상을 찍어놨어.
이거 지워졌죠?
아니, 안 지워졌는데?
아,
마스크 예쁘다.
어, 괜찮아. 어, 어, 어. 어.
충성.
안 그래도 보여주려고.
안녕하세요.
처음 봐요. 별밤이라고 해요.
아, 안녕하세요.
못 가게 해요.
공주 안 추워?
어. 아, 못 가게, 못 가게 해가지고, 못 가게 해가지고.
갈아입어가지고.
아, 이 라부
아, 장갑, 장갑,
후레쉬 좀 켜줘요. 너무 어둡다.
장갑 잘 샀지?
끼고 있네?
어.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있어 보니까 너무 추워서.
네.
근데 저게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어,
매니저님
아니, 저는 괜찮아요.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저게.
저는, 저는 괜찮아요.
어, 잘 봐, 잘 보인다.
안 그래도 그 뭐지, 별밤님 오셔서 사진 찍어야 된다고.
<laughs> 태극기 되게 예쁘다.
어, 찍으세요.
태극기 예뻐. 어.
그, 어,
태극기 예뻐.
예쁘죠?
별밤님 오늘 처음 오셨으니까 단독 사진 한번 찍을게요.
어, 어.
어, 그러면 저희가 넘어가지는 못해서 이렇게 잠시만요.
자, 별밤님 옆에 서 있어.
네, 제가, 제가 사진을 찍어드릴게요. 어, 네네네.
자.
네. 어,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어, 네, 저희가 넘어가지는 못해서.
옆에 서 있어, 여기, 여기. 자, 뒤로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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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어, 어, 찍을게요.
어, 같이.
어떡해, 좀 철저하게 팬분데. 찍을게요, 찍을게요. 잠시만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다시 한번 찍을게요.
라이트 핸드폰 후레쉬 좀 꺼주실래요?
찍을게요. 찍을게요. 하나, 둘. 가까이서 마지막으로, 어, 잠시만 가까이서 찍을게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들어가 있어.
어, 네, 감사합니다. 고모님. 감사합니다. 아유, 젤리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 괜찮으세요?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토요일 날 이제 나는 그때 갈 거야.
네, 알겠습니다. 조심해서 갈게요.
어, 토요일 날.
네, 맞아요.
건강한 거야.
과일도 잘 먹어요.
공주님, 내 귀에는 공주님 노래만 들려요.
여기 언니 팬들 계시고.
여기 언니 팬들.
감사합니다. 저희 이만 퇴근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요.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잘 가. 우리 저기 공주.
어, 아니, 아, 이게 약간.
언제 우리 며칠 있다 만나지?